기간 조정과 가격 조정을 분명히 거쳤습니다. 거래량이 증가 여부에 따라서 U자의 어떤 패턴을 좀 보이고 있다. 방향 돌파할 가능성이 높은 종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2020년 12월 15일 알파프로입니다. 자, 오늘 오전장 말미에 아무래도 오늘 그 온실 효과 관련돼 있는 종목들의 개별 변동성이 좀 커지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제약 바이오 쪽에서 변동성이 조금 커졌지만 아무래도 이제 반도체 부품이나 아몰레드 관련 섹터들도 저가에서 저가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어느 정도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지만 아무래도 기관과 외국인 양시장 매도세가 강해지면서 아무래도 오늘은 양지수 지금 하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 중에서 오늘 조금 관심 있게 봐야 될 제약바이오와 그리고 후발 환경 관련돼서 이슈를 부각하고 있는 종목 한 종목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에스씨엠생명과학입니다. 자, 에스씨엠생명과학은 최근에 뭐 외국인들 변동성은 큰 변동성이 없습니다. 그리고 뭐 실적 부분은 제약바이오 특성상 여러분 계속 말씀을 드리지만 실적은 안 좋습니다. 다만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상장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상장 그 자금이 유입되면서 유보율이 상대적으로 좀 높아졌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럼 과연 이 종목은 어떤 종목이냐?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시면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일단 주주 구성이 대주주를 비롯해서 특수관계인이 한 25% 정도 되고요. 한국투자미래성장벤처펀드에서 한 8% 가까이 들어와 있네요. 그리고 이 어떤 부분을 하고 있느냐, 이 부분은 바로 제약바이오 쪽입니다. 특히 지금 뭐 난치성 지난번에도 방송을 한번 했지만 난치성 면역 질환제의 어떤 근본 치료와 그 다음에 재생의료 부분, 이러한 부분들이 어떤 플랫폼 줄기세포 분리 기술과 어떤 제조 기술을 이용해서 이제 시작이 되었고요. 이러한 부분들은 전체적으로 봤을 때 앞으로 고령화 사회로 가면서 백신과 인슐린, 뭐 단백질 치료제 이러한 부분들이 계속해서 부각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이제 신약, 오리지널 신약 개발하는데 상대적인 기간이 많이 걸리지만 또 그만큼의 로열티가 있는 반면에 그러한 부분들을 카피하는 거죠. 바이오시밀러를 이용해서 항체, 결국 그 합성의약품을 가지고서 어떻게 저기를 경쟁력 있는 제품, 더 안전하고 효용이 높은 바이오 제품을 만들어내느냐가 고부가가치, 특히 세포치료제나 이런 부분들은 향후에 고부가가치로 좀 부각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고령화 사회로 진입함으로 인해서 세포치료제에 대한 필요성이 상대적으로 굉장히 높아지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들이 아무래도 시장에 조금 부각이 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상장 이후에 보시면은 오늘 뭐 외국인들 매도세가 좀 나오고 있지만 아무래도 우선적인 부분은 일목균형표상에 한 35,000원대 선 정도를 2차 지지선으로 잡으시고 1차 지지선은 아무래도 지금 오늘은 고점이 형성됐기 때문에 아무래도 1차적인 지지선은 47,000원대, 그리고 2차적인 부분은 아무래도 42,500원대 이렇게 잡으시고 대응을 하시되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상장된 지 얼마 안 되기 때문에 그래도 어느 정도 이제 기간 조정과 가격 조정을 분명히 거쳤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의 어떤 거래량이 증가 여부에 따라서 주가의 어떤 저점이 추가적으로 더 높아질 수 있을 것인지에 대한 확인을 하면서 대응을 하시되 아무래도 트레이딩 관점이나 아니면 눌림목 지지 이후에 조금 분할 매수 전략으로 대응하시는 것이 상대적으로 좋아 보입니다. 자, 유틸렉스. 자, 이 종목은 지금 보시면 먼저 차트 부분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이제 3만원대 저점을 형성한 이후에 지금 지속적으로 변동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이 일목균형표상을 돌파하는 시점에서는 또 강한 흐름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어떤 U자의 어떤 패턴을 좀 보이고 있다. 이렇게 보이고, 지금 거래량이 상대적으로 실리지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주가의 어떤 캔들의 변동성은 커지고 있습니다. 이 얘기는 결국 무슨 얘기냐? 아무래도 이 부분은 개인들이 좀 따라오기를 좀 유도하는 그러한 부분들이 보이고요. 여기서 거래량이 상대적으로 증가하는 시점이 바로 일목균형표상의 이탈, 그 부분을 이제 상향 돌파할 가능성이 높은 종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1차적인 지지선은 33,000원 정도를 잡으시고요. 2차적인 부분은 31,000원대 정도 이렇게 잡고 대응을 해보시는 것이 상대적으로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과연 이 종목은 어떤 종목이냐? 결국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자, 이 종목은 쉽게 말씀드리면 면역 치료제 관련 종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 종목은 제넥신하고 자, 먼저 사업 내용을 좀 보시면, 자, 이 종목은 아무래도 이제 면역 치료제, 특히 항체 치료제, 이러한 부분들이 지금 비임상 실험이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에 있어 가지고 지금 보시면은 임상이 2상이 진행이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일상 이 보유하고 있는 파이프라인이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런 쪽에서 어떻게 임상실험 결과가 나오는지, 특히 T세포제 이 부분은 보시면은 아무래도 말기암 환자를 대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효과가 나타난다 그러면은 아무래도 주가의 어떤 변동성이 좀 커질 가능성을 배제할 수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지금 대주주하고 저기 지분은 한 37% 정도 됩니다. 그리고 5% 이상 주주 내역은 지금 뭐 합쳐서 보통 한 20, 한 5% 정도 되겠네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종목들이 아무래도 제약바이오 쪽에서는 제가 말씀을 드릴 때 항상 임상실험이나 기술 이전의 어떤 기대감, 그러한 부분들이 주가에 반영되고 있다. 다만 이러한 부분들이 공시를 통해서 결과가 발표되면 이제 바로 차익 매물, 특히 이 뉴스에 팔아라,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팔아라는 증시 격음처럼 아무래도 차익 매물이 나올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 그런 흐름을 보고 대응을 하시는 것이 중요해 보입니다. 자, 그리고 오늘 온실 효과 관련돼서 종목들이 뭐 그린케미칼이라든가 KC코트렐이나 이런 종목들이 변동성을 크게 보여주었습니다. 자, 그렇지만 그러한 종목들은 이미 상승을 했습니다. 제가 말씀을 드리지만 후발주자들이 변동성을 보일 때 좀 더 강한 흐름을 보여줄 가능성을 배제할 수가 없다라고 몇 번을 말씀을 드렸죠. 자, 그 중에서 여러분들이 보시면 부방. 자, 부방 이 종목은 뭐 쿠첸의 어떤 가지고 있는 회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쿠첸은 우리가 저기 밥솥 잘 알고 계시죠. 자, 이런 부분이 있는데 우선 차트 흐름으로 먼저 보시면은 이 종목은 1차적인 부분은 2,600원 정도 잡으시면 됩니다. 자, 2,600원 1차 2,650원과 2,600원 정도 좀 짧게 이렇게 잡으셔도 크게 지장이 없는 종목으로 보시면 되고요. 아무래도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거래량이 터질 때 큰 변동성들이 나왔지만 오늘 다시 한번 그게 확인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어떤 횡보 흐름을 보일 가능성이 높겠죠. 다만 횡보를 보일 때 이 1차 지지선을 터치를 하고 이탈을 하느냐 안 하느냐 이 부분이 상대적으로 중요해 보이고요. 특히 거래량이 다시 줄어들 것이냐 아니면 거래를 실으면서 다시 이 고점을 향해서 올라갈 것이냐 이 부분을 보면서 대응하시는 것이 상대적으로 중요해 보입니다. 특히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장중 변동성이 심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트레이딩 관점에서의 어떤 접근이 좀 바람직하지 않을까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 자, 이 종목 역시 먼저 실적을 조금 살펴보시면 실적은 크게 지장이 없는 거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코로나 영향 때문에 뭐 1분기 적자가 나왔지만 아무래도 부채 비율이 적고 유보율이 그래도 한 500% 이상 되기 때문에 실적적인 부분은 큰 문제가 없다. 다만 이 종목이 오늘 왜 그러면 이렇게 움직였을까? 그 부분은 한번 보시면은 자, 가전사업 아까 말씀을 드렸죠. 그 부방 테크로스 이 환경사업에 올인하는 그런 부분이라고 보면 됩니다. 이 선박 평형수 처리 장치 세계 규모 시장이 이렇게 돼 있는데 테크로스가 이제 아무래도 이제 실적 성장성, 특히 이러한 부분들이 이제 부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주가의 어떤 변동성은 조금 커질 가능성을 배제할 수가 없다. 그렇게 보시고 대응을 하시는 것이 상대적으로 좀 중요하지 않을까 그렇게 봅니다. 하지만 이 종목은 장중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몰빵 투자라든가 아니면은 그런 어떤 패턴보다는 아무래도 눌림목에서의 어떤 분할 매수 전략이 좀 바람직한 종목이다 라고 판단이 됩니다. 자, 그리고 저희 알파프로 홈페이지 alphapro.net으로 들어와 보시면은 지금 저희 연동되어 있는 증권사들과 블로그 바로가기, 유튜브 바로가기, 그리고 다양한 핵심 기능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물론 기업 소개와 이런 다 나와 있지만 특히 투자 정보에 들어가 보시면 저희 일별 수익, 어떤 종목으로 일단 수익을 내고 있는지, 그리고 방송을 좀 놓치시거나 어떤 종목들이 좀 궁금하시다 그러시면 데일리 이슈에 들어와 보시면 그러한 종목들을 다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오전장에서 어떤 흐름보다는 오후장에 아무래도 또 개인들의 어떤 추가적인 매수세가 들어오는지를 확인하시면서 보다 많은 종목들이 좀 상승하기를 기대해 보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